자, 조병현 선수와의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늘 본인의 손으로 30세이브를 만들면서 또 팀의 3위까지 확정을 지었습니다. 소감 한마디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제가 30세이브 한 것보다 팀이 3위를 한 거에 너무 좋은 것 같고 30세이브까지 해가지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최근에 약간의 부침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부침에 있어서 뭔가 이유가 있었나요?
이유는 딱히 없었고 그냥 제가 좀 무너졌던 것 같습니다.
이제 마지막 그 병살 타구를 처리를 했었잖아요. 번트 타구.
네.
일단 2루로 던질 타이밍을 저희가 봤을 때 일단 비디오 판독이 나올 정도로 꽤나 타이트한 상황이기도 했었고 좀 정확한 송구 부담도 있었을 텐데 좀 그때 당시의 상황이나 본인의 뭐 이 선택? 그 부분과 관련된 내용을 한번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어요.
일단 전지훈련 때부터 내야 수비를 좀 강조하시기도 했고 일단 저한테 타구가 올지는 생각도 못했는데 와가지고 잘 처리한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지난 시즌부터 이제 클로저로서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클로저 하면서 가장 어려운 점은 어떤 점인 것 같아요?
매 순간 좀 타이트한 상황에 나가다 보니까 좀 그게 좀 힘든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오늘 이 30세이브를 달성하면서 2003년 SK 조홍천, 12년도에 이제 SK 정우람, 그리고 19년도 하재훈 선수와 2023년 서진용 선수 다음에 이어서 이제 다섯 번째 30세이브 선수가 됐어요.
네.
실제로 이번 시즌 이 세이브 개수는 좀 어느 정도 의식을 하고 있었나요?
일단 30개를 목표로 일단 두긴 했는데 최근에 좀 세이브 상황이 안 나와가지고 좀 긴장도 되긴 했는데 30세이브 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오늘 오승환 선수가 은퇴식을 갔잖아요.
네.
조병현 선수는 어떤 선수가 되고 싶은지 궁금합니다.
지금 대한민국 마무리 투수라고 하면 오승환 선배님밖에 없는데 제가 그 뒤에 나오는 투수가 되고 싶습니다.
이제 오늘 또 홈런을 고명준 선수가 쳤고 김건우 선수가 또 선발이었잖아요.
네.
어찌 보면 이제 같은 드래프트 2021년 드래프트 동기들이 또 오늘 다 같이 1승을 일궈냈는데 좀 평소에 사이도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
좀 오늘 서로 이 부분에 대해서 경기 전에 좀 이야기도 많이 하고 했나요?
건우는 선발이어서 좀 얘기는 많이 안 했는데 형우랑 명준이랑 영준이랑 이렇게 오늘 잘해서 3위 해보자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
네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간단하게 팬들에게 감사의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오늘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팬분들 앞에서 자력으로 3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남은 3경기도 다 이겨서 더 높은 곳에서 가을 야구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승리와 세이브까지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했어요.